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교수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모아데이타고요. 자, 모아데이타 이전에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상당히 이슈가 됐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장기간의 하락세를 거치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사우디 네옴시티와 연결되면서 주가가 지금 상승 초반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여러분들께서 모아데이타라는 종목의 이름을 들어보셨던 순간이 바로 이 작년 하반기 그리고 올해 이 상반기 정도, 요 정도 기간일 겁니다. 자, 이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희가 카카오톡 그 데이터 센터가 화재가 나면서 이 데이터 센터는 이제는 뭐 개인의 정보라든가 또 기업의 정보 이런 중요한 정보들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자, 매우 중요한 곳인데 이제 그곳을 자, 안전하게 보호하고 지금 카카오톡 데이터 센터에서 발생했던 그런 화재처럼 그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우리가 감지를 하고 예방할 수 있는, 자, 그런 시스템의 필요성을 많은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이제 데이터 3법이라는 게 국회에서 통과가 되고, 자, 모아데이타는 AI를 이용해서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이 데이터 센터에서의 장애 요소라든가 이런 이상 현상들을 미리 감지를 하고 또 관련된 예방 대책을 자체적으로 수립할 수 있는 이런 알고리즘을 가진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아데이타가 상승했었던 요 순간 그리고 다시 또 급등했었던 이 순간 있죠. 크게 봤을 때 이 두 가지 순간입니다. 제가 이 순간 여러분들께서 쉽게 이제 매수하실 수 있게 이 눌림목 구간들과 그리고 2차 상승했을 때도 요 눌림목 구간들, 요런 구간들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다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눈에 띄었던 요 거래량이 발생했던 이 급등 순간, 요런 순간에 여러분들께서 도대체 모아데이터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이 회사가 내가 이 단기든 장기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증을 많이 가지셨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에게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한 이 종목 리포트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 리포트 내용과 자, 또 저희가 직접 이렇게 기업 탐방을 통해서 획득한 정보들 모두 다 여러분들께서 문자와 카톡방 그리고 텔레그램방 등을 통해서 이 정보들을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셨고요. 자, 이 정보들을 통해서 매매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쉽게 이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 매수 타점과 이 비중에 관한 정보까지 딱 매수해야 되는 그 시점에 여러분께 문자 그리고 텔레그램 카톡방을 통해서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자, 매도 시점까지 저희가 적절하게 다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드리는 이 무료 정보들을 통해서 충분히 수익나는 매매를 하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주 긴 이 하락의 구간에서 이제는 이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다시 한 번 더 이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아데이터, 네옴시티라는 아주 큰 재료를 가지고 이 상승하려는 아주 초창기 요 상황이 있습니다. 자, 이 모아데이타 지금도 자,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다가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저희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렸던 이런 정보들, 이런 보고서 정보라든가 매수 매도 타점 관련 정보들 모두 다 이 모아데이타 관련한 정보들도 저희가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정보들을 활용해서 지금도 여러분들 단기 10에서 20%, 장기로는 300% 이상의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 있다는 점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자, 지금의 순간에서 모아데이터를 통해 수익 나는 매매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 번호로 모아데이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자, 모아데이터 매매하는데 필요하신 종목 리포트 같은 정보들 모두 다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손쉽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이 매수 타점과 비중에 관련된 정보, 그리고 매도 시점까지 모두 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자, 저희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수익 나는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모아데이터가 가장 큰 재료라고 할 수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와 지금 재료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모아데이터는 현재 데이터 센터 이 이상 감지 기술을 넘어서 이 헬스케어 서비스와 접목한 AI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가 어떤 시티입니까? 바로 최첨단 도시를 만든다는 명목하에 거의 우리 돈으로 1000조 이상의 돈이 들어갈 세계 최고의 이 도시를 만든다는 목적으로 개발되는 게 바로 이 네옴시티입니다. 이 네옴시티에서는요, 자, 모든 개개인들의 건강 관련 데이터를 이 AI로 분석을 해서, 자, 그 각각의 사람들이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이라든가 좀 취약한 이 건강 관련 부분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받을 수 있고, 또 선제적으로 약을 처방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헬스케어 측면에서도 최고의 이 수준을 보여주겠다는 게 바로 네옴시티의 목적입니다. 자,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가 궁극적으로 이 네옴시티를 만들어서 뭐 전 세계에다가 우리 돈 많아요라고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하고 싶은 것은 사우디아라비아가 만드는 이 네옴시티의 결국은 최상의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될 것이고, 그 최상의 기술력이 가진 회사들과 유대관계를 가짐으로써 미래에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제 석유가 없던 시절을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석유가 없게 되면, 지금 현재는 석유의 매장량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앞으로 몇십 년 후에는 이제 석유로 먹고 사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유가 변동에도 상당히 지금 취약하죠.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제 한국에 와서도 뭐 원자력 발전소 이 설계하는 거 그런 것도 배워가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AI 관련해서도 이런 모아데이타 같은 회사들과 계속 계속 이렇게 협업을 하고 또 사업을 이렇게 넘겨주면서 나중에는 자신들 스스로 AI 관련 사업도 하고 뭐 원자력도 하고 뭐 에너지라든가 뭐 IT 관련 이런 모든 사업들을 사우디 내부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내실을 다지겠다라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이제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까지 석유로 잘 먹고 잘 살았죠. 자, 하지만 이제는 이런 장기적으로 이 경제 발전을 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먹거리를 찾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 관점에서 모아데이터가 이 데이터 센터 관련 이슈들과 함께 해서 이제 네옴시티 관련된 이슈가 불거지면서 이게 주가가 두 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급등을 많이 했죠. 하지만 이 네옴시티가 지금 본계약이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 네옴시티가 당장 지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주가가 결국은 이 우상향을 할 것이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제자리를 찾아오는 이런 기간, 이렇게 하락하는 기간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감내해야 되는 그런 운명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보시면은 모든 이 주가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 이평선들이 이제 상승 추세로 돌려 세우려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들어온 이 거래량들이 앞서 이 데이터 센터 때문에 올라갔던 거래량, 초기의 거래량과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해서 올랐던 이 거래량과 비교했을 때 전혀 뒤지지 않는 수준의 거래량입니다. 자, 지금 주식시장이, 국내 주식시장이 상당히 횡보하고 있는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 지금 모아데이타가 주가가 상당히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저점 방어를 하고 있는 모습이란 말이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외인 거래량이 지금 현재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모아데이타 가까운 고점이 한 5,800원 정도 수준입니다. 이 5,800원 수준까지 충분히 급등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봐지고요. 자, 앞서 저희가 이 모아데이타가 데이터 센터 때문에 상승했던 요 구간에서의 눌림목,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해서 올랐던 요 구간에서의 눌림목이 저희가 매수 타점 여러분들께 모두 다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단기적으로 수십 퍼센트, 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100% 이상의 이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우리가 모아데이타 관련된 이런 각종 정보들, 보고서나 이런 정보들 모두 다 많이 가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 정보들 통해서 충분히 개인적으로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들을 통해서 직접 매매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저희에게 매수 매도 타점 직접 받으셔가지고 그대로 매매를 하시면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모아데이타 관련해서 지금 현재 상승 초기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모아데이타 관련한 매매 도움되는 정보들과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 번호로 모아데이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모아데이타 관련해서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이런 정보들 자, 빠짐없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저희가 드린 정보들을 통해서 이제 성공 투자, 수익 나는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저희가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또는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저 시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는 매수 매도 타점 정보다 보니까 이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으로 빠르게 문자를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을 듣다 보면 이 여러분 개개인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이 다 다르고 이 투자 성향과 필요로 하는 정보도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에게 맞춤형 정보를 좀 드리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관심 있는 종목에 대한 이 매수 매도 가격, 또 대응 전략, 그리고 해당 종목의 전망 관련 이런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관심 있으신 종목명을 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으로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서는요, 이제 보내주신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그리고 보고서 등등 뭐 이런 각종 정보를 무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아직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뭐 종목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그냥 종목도 추천해 달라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제 번호로 이 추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 가격 전략, 또 보고서와 같이 모든 정보를 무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황에 대한 정보도 보길 원하시면서 현재 또 수급이 살아있고 단기 수익률 10% 이상, 중장기는 3배 이상 바라볼 수 있는 이 다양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가격 등 이 종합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이 문자를 보내시면 저희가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또는 문자를 통해서 자, 현재 주가 상승이 예상되고 주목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 관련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많은 정보가 또 부담스럽고 딱 내가 원하는 정보, 보고서라든지 매수 매도 가격 같은 이런 특정 정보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제 번호로 원하시는 정보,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매수 매도 가격 또는 삼성전자의 보고서, 자, 이렇게 보내주셔도 원하시는 정보만 콕 찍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정보를 받아보셔서 뭐 실제로 이 사람들이 추천하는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뭐 보고서의 내용이 유익한지, 뭐 제시한 매수 매도 가격으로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이 나는지 한번 평가해 보셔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그만큼 저희들이 주식 관련 분석과 매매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좋은 무료 정보 공유 받아서 수익 나는 투자의 기회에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자, 현재 수익이 날 수 있는 또 종목에 대한 정보들 이제 얻기 위해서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데요. 자, 앞서 제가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자 보내시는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요. 제가 더욱더 이제 간단하게 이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요 버튼이 있어요. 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요. 자, 이렇게 영상 상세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파랗게 이렇게 주소가 하나 나와 있죠. 자, 이것을 클릭하시면요. 자, 우측에 보시는 이런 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자, 제목 보시다시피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페이지입니다. 자, 여기서 이름과 그리고 연락처 요 두 가지만 여기다가 기입을 해주시고 요 참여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자, 무료 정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자동으로 이 참여 신청이 됩니다. 자, 참여 신청이 된 즉시 좌측에 보시는 이 문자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자, 여기 대표번호 1668-5230 번호로 이 단기 수익률 10% 이상, 중장기 3배 이상 바라볼 수 있는 이 다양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및 이 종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 모두 다 저희가 이 전문가들이 기업 탐방 직접 가서 이 기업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거 다 보고 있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자, 그런 종목들에 한해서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도 10%, 20% 이상의 많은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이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 우량 종목들에 대한 정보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요. 자, 이 정보들을 통해서 수익 나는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더보기란에 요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또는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란에도 제가 동일하게 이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페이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자, 이 링크 클릭하셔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시고 이 돈 되는 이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울러 제가 여러분들에게 맞춤 정보를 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해주신 분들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와 함께 이 저희 훌륭한 전문가분들께서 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맞춤 정보가 무엇인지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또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맞춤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전화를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교수 주도주 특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이 성공 투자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